지난해 상반기 자퇴나 휴학생 등을 제외한 전북대의 정원 내 충원율은 구십육 점 일 퍼센트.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 동안 전북대를 다니다 그만둔 학생이 오천 명에 가깝지만 그 빈자리를 일반 편입학 등으로 채우고 있습니다. 같은 기간 군산대 역시 삼천 명 이상 중도 이탈했습니다. 군산대의 지난해 상반기 정원 내 충원율은 팔십삼 점 육 퍼센트. 전북 지역 사 년제 대학의 경우 같은 기간 재학생 충원율이 백 퍼센트에 이른 곳은 없습니다. 전북대와 전주대, 예수대가 구십 퍼센트대, 나머지 대학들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대 수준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가 올해 대학에 재정을 지원할 때 정원 내 재학생 충원율의 가중치를 일 점 오 배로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재학생 충원율을 교육혁신 성과로 본다는 건데 대학들은 재학생 충원율 가중치 변화가 미칠 영향에 주목하면서도 교육부의 전체적인 평가 기준에 따른 유불리를 분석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재정 지원 없이는 운영이 쉽지 않은 대학의 현실을 감안할 때 신입생 모집은 물론 재학생 중도 이탈도 최소화해야 하는 과제가 생겼습니다.